안녕하세요. 오십육 세 된 김태수입니다. 저는 지금 경기도 부천에서 물류창고 관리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하루 종일 서서 일하다 보니 목과 어깨가 정말 많이 아파요. 그래서 마사지를 자주 받는 편인데 얼마 전에 마사지 받다가 정말 큰일 날 뻔한 일이 있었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. 제가 마사지를 받기 시작한 건 한 오 년 전쯤부터였어요. 그때 다니던 회사에서 갑자기 명예퇴직을 권유받았거든요. 삼십 년 넘게 다닌 제조업체였는데 갑자기 구조조정이라고 하니까 정말 당황스러웠죠. 퇴직금도 오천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. 중간에 정산을 두 번이나 받아서 그랬는데 그때는 자녀들 교육비나 이것저것 쓸 일이 많아서 어쩔 수 없었거든요. 집도 아직 대출이 일억 오천만 원이나 남아있는 상황이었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재취업을 해야 했는데 오십오 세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랐어요. 한 육 개월 정도 이력서를 넣고 면접도 보고 했는데 번번이 떨어지더라고요. 젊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저 같은 나이 든 사람은 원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. 그러다가 지금 다니는 물류창고에서 관리직을 구한다고 해서 들어갔습니다. 월급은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되고 아내도 마트에서 계산원 일을 해서 백오십만 원 정도 벌어오니까 부부 합쳐서 사백만 원 정도는 돼요. 그런데 이 일이 생각보다 훨씬 힘들더라고요. 물건들 나오는 거 체크하고 직원들 관리하고 하루 종일 서 있어야 하니까 목과 어깨가 정말 아프기 시작했어요. 처음에는 그냥 파스 붙이고 참았는데 점점 심해지더라고요. 밤에도 아파서 잠을 못 잘 정도였어요. 아내가 병원에 가보라고 했는데 병원비도 만만치 않고 시간도 없고 해서 자꾸 미뤘죠. 그러던 중에 집 근처에 마사지샵이 하나 생겼어요. 삼십 분에 이만 원 정도였는데 처음에는 비싸다고 생각했지만 너무 아프니까 한번 가봤거든요. 와, 정말 시원하더라고요. 그동안 뭉쳐있던 어깨와 목이 확 풀리는 느낌이었어요. 그날 밤에는 오랜만에 푹 잤죠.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씩 가기 시작했어요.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들르는 게 일상이 됐죠. 한 달에 십오만 원 정도 쓰는 건데 그래도 아픈 걸 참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했어요. 그런데 몇 달 지나니까 똑같은 강도로는 시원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마사지사한테 좀 더 세게 해달라고 하기 시작했어요. 아저씨, 저는 힘이 세니까 더 세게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. 마사지사도 처음에는 너무 세게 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제가 자꾸 더 세게 해달라고 하니까 점점 강하게 해주더라고요. 특히 목 부분을 꾹꾹 눌러주는 게 너무 시원했어요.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시작됐어요. 어느 날 평소보다 더 세게 마사지를 받았는데 마사지 받는 도중에 갑자기 어지러워지기 시작했어요. 처음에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했는데 점점 심해지더라고요. 마사지가 끝나고 일어나려는데 몸이 휘청거렸어요. 귀에서는 이명이 들리고 목 부분이 이상하게 아프더라고요. 평소와는 다른 종류의 아픔이었어요. 마사지사한테 말했더니 그냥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하면서 물 좀 마시고 쉬면 괜찮아질 거라고 했어요.
그래서 삼십 분 정도 앉아 있었는데도 별로 나아지지 않았죠. 집에 와서도 계속 어지럽고 목이 아팠어요. 그날 밤에는 잠을 거의 못 잤어요. 목을 조금만 움직여도 아프고 어지러움 때문에 눈을 감고 있어도 빙빙 도는 느낌이었거든요. 다음 날 아침에도 마찬가지였어요. 회사에 가야 하는데 걸어 다니기도 힘들 정도였죠. 아내가 보다 못해서 병원에 가자고 했어요. 동네 내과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목을 만져보더니 어떤 마사지를 받으셨어요? 하고 물어보더라고요. 제가 상황을 설명했더니 목 부분 마사지를 너무 세게 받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큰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라고 했어요. 처음에는 설마 마사지 받다가 무슨 큰일이 나겠어 했는데 의사 선생님 말이 너무 심각해서 무서워지더라고요. 큰 병원에 가서 목 씨티도 찍고 혈관 초음파도 했어요. 검사비만 이십만 원 가까이 나왔죠. 다행히 큰 이상은 없다고 했지만 경동맥 부근이 조금 붓고 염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의사 선생님이 설명해 주기를 목 부분에는 뇌로 가는 중요한 혈관들이 지나가는데 이 부분을 너무 세게 누르면 혈관이 막히거나 손상될 수 있다고 했어요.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혈관이 약해져서 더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. 만약에 혈관에 혈전이 있었다면 그게 떨어져 나가서 뇌졸중이 올 수도 있었습니다. 정말 운이 좋으셨어요 하는 말을 들었을 때는 등골이 오싹했어요. 그때부터 마사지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게 됐어요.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목 마사지로 인한 사고 사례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젊은 사람들도 마사지 받다가 뇌졸중 온 경우도 있고 심지어 사망한 사례도 있었어요. 특히 제가 받던 마사지는 정말 위험한 방식이었더라고요. 목빗근이라고 목 앞쪽에 있는 큰 근육을 세게 누르는 건데 이 부분에 경동맥이 지나가거든요. 여기를 세게 누르면 혈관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지금은 마사지를 받더라도 정말 조심스럽게 받아요. 목 부분은 아예 안 하고 어깨 쪽만 아주 약하게 해달라고 해요. 마사지사가 너무 약하지 않냐 하면 세게 하면 안 된다고 의사가 그랬다 하고 말하죠. 그리고 마사지보다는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을 더 많이 하려고 해요. 의사 선생님이 추천해준 목 운동이나 어깨 돌리기 같은 거요. 처음에는 효과가 별로 없는 것 같았는데 꾸준히 하니까 조금씩 나아지더라고요. 요즘은 물리치료도 받고 있어요. 건강보험이 적용돼서 한 번에 일만 원 정도밖에 안 들거든요. 마사지샵에서 한 번 받는 것보다 훨씬 싸고 안전해요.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오십 대 이후에는 혈관도 약해지고 근육도 탄력이 떨어져서 마사지를 받더라도 정말 조심해야 한다고 해요. 특히 목 부분은 절대 세게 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. 제가 지금 실천하고 있는 방법들을 말씀드리면 첫째, 마사지를 받더라도 목 부분은 피하거나 아주 약하게만 해요. 둘째, 더 세게 해주세요 같은 말은 절대 안 해요. 셋째, 마사지 받은 후에 어지럽거나 이상하면 바로 중단해요. 넷째, 정기적으로 병원에서 혈관 검사를 받아요.
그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을 배워서 하고 있어요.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기, 어깨를 앞뒤로 돌리기, 목을 좌우로 기울이기 같은 거요. 이런 건 돈도 안 들고 안전하거든요. 온찜질도 도움이 많이 돼요. 따뜻한 수건을 목과 어깨에 올려놓고 십 분 정도 있으면 근육이 풀리는 느낌이에요. 마사지만큼 시원하지는 않지만 안전하죠. 아내도 처음에는 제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한다고 했는데 의사 선생님 말씀을 들고 나서는 같이 조심하고 있어요. 아내도 오십 대니까 마사지 받을 때 주의하라고 했거든요. 요즘 주변에 보면 저 나이대 분들이 마사지를 정말 많이 받으시더라고요. 특히 남자분들은 세게 해야 시원하다 하면서 목도 세게 눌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 분들 보면 정말 걱정돼요. 얼마 전에도 동네 아저씨 한 분이 마사지 받다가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다행히 큰 일은 없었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를 생각하니까 남 일 같지 않더라고요. 제가 이런 경험을 하고 나서 깨달은 건 나이가 들면 몸도 예전 같지 않다는 거예요. 젊을 때는 세게 해도 괜찮았을지 몰라도 오십 대가 넘으면 정말 조심해야 해요. 특히 목 부분은 정말 중요한 혈관들이 지나가는 곳이니까 절대 함부로 하면 안 돼요. 시원하다 하고 세게 했다가는 정말 큰일 날 수 있어요. 지금은 마사지 대신에 다른 방법들을 찾아서 하고 있어요. 따뜻한 물로 샤워하기, 목과 어깨 스트레칭, 가벼운 산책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효과가 좋더라고요. 물론 마사지만큼 즉각적인 시원함은 없지만 안전하고 꾸준히 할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돈도 많이 안 들고요. 요즘은 유튜브에서 목과 어깨에 좋은 운동들을 찾아서 따라해요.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인데 꾸준히 하니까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. 정말 다행인 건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. 만약에 혈관이 터지거나 막혔다면 어떻게 됐을까 하니까 지금도 무서워요. 가족들한테도 미안하고요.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저와 같은 실수를 하는 분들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서예요. 특히 오십 대 이후 분들은 정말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마사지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. 적절한 강도로 안전하게 받으면 도움이 되죠. 하지만 너무 세게 하거나 특히 목 부분을 함부로 누르는 건 정말 위험해요. 만약에 마사지를 받으시려면 첫째, 목 부분은 피하거나 아주 약하게만 하세요. 둘째, 더 세게 해주세요 같은 말은 하지 마세요. 셋째, 마사지 후에 어지럽거나 이상하면 바로 병원에 가세요. 넷째, 정기적으로 혈관 검사를 받으세요. 그리고 가능하면 전문 물리치료사가 있는 곳에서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반 마사지샵보다는 훨씬 안전하거든요. 저는 이제 건강관리를 할 때 안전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해요. 시원하다고 무리하지 않고 몸에 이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가고 전문가의 조언을 잘 들으려고 해요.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새삼 느껴요.
돈으로 살 수 없는 게 건강이니까요. 지금까지 제 경험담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특히 목과 어깨 마사지 받으실 때는 정말 조심하세요. 세게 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적절한 강도로 안전하게 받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